세상에 좋은 길 정말 많지만 가깝고도 좋은 길 여기 있잖아. 캔에 담은 바람도 좋고 소량 가득 햇살도 좋아. 눈의 길, 눈의 길, 길이 좋아 찾아간 길. 눈의 길, 눈의 길, 오늘은 시흥 가자. 눈의 길 걷자. 나와 함께.
안녕하십니까? 칠월 이십칠일 수요일 투데이 시흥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는 일나눔 공동체 협약식 개최 소식, 연음식 페스티벌, 사회적 기업 지원센터 설립 추진, 현장 기동반 운영 소식, 동주민센터 소식과 공지사항 준비했습니다. 그럼 잠시 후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일자리 정책과는 지난 이십일 시장님과 지이엔 주식회사 대표 등이 참석한 가운데 일나눔 공동체 사무실에서 일나눔 공동체 협약식을 개최했습니다. 일나눔 공동체는 경제적으로 어렵거나 가사사정으로 기업체에서 근무할 수 없는 저소득층 주민에게 파트타임으로 일자리를 제공하는 시범 사업입니다. 한편 지난 삼월부터 운영된 일나눔 공동체 사업은 네 개 기관이 참여해 열세 명의 파트타임 근로자가 사 개월간 천백팔십만 원의 매출을 올린 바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위생과는 팔월 십삼일 하중동 연꽃테마파크에서 제오 회 전국 연음식 페스티벌을 개최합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전시행사 스물다섯 팀, 라이브 행사 스물다섯 팀으로 구성된 총 오십 개 팀이 연을 주제로 한 메인 및 퓨전 요리를 개발해 경진대회를 갖게 됩니다. 이번 행사는 우리시 여름의 대표 축제인 갯골축제와 무궁화축제 등이 함께 어우러져 우리시를 찾는 관광객들에게 볼거리뿐 아니라 먹을거리도 제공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일자리 정책과는 사회적 기업 활성화와 체계적인 육성과 지원을 위해 사회적 기업 지원센터를 설립할 목적으로 위탁기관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기업 지원센터는 팔월 중 이전 예정인 시흥종합일자리센터 이 층에 연면적 사십팔 제곱미터의 사무실 규모로 구월 중 운영될 예정입니다.
특히 지원센터는 공동체에 기반한 마을기업 등 지역 자원조사를 통한 풀뿌리형 사회적 기업 모델 발굴과 사회적 기업가의 역량 강화를 위한 교육 등을 통해 사회적 기업이 지속 가능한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 한편 우리 시에는 주식회사 우리누리 등 다섯 개의 인증 사회적 기업과 열네 개의 예비 사회적 기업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경제산업과는 지난 이십 일 자동차 섀시 자동화 용접 설비를 생산하는 우신 시스템을 방문해 애로사항을 청취하는 등 현장 기동반을 운영했습니다. 현장 방문에는 시장님과 한국산업단지공단 시화지사장, 경기중소기업지원센터 담당과장이 동석해 기업지원 정책 등에 대해 설명하고 애로사항을 청취했습니다. 현장 방문 대상지인 우신시스템은 이천십 년 연매출이 천억 원에 이르고 전 세계 사십여 개국으로 수출하고 있는 중견기업으로 사업 확장에 따른 부지 확보와 공단 내 보육시설 확충 등을 건의했습니다. 한편 월 이 회 추진되는 현장 기동반은 애로를 겪고 있는 기업체 현장을 직접 방문해 애로사항을 청취하고 해결해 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동주민센터 소식입니다. 정왕일동 주민자치위원회는 지난 십오 일 감자 오십 박스를 관내 노인정과 저소득층 사십 가구에 전달했습니다. 이날 전달한 감자는 주민자치위원들이 관내 휴경지를 이용해 지난 삼월부터 직접 밭을 갈고 씨를 뿌려 직접 재배한 것입니다. 정왕본동 새마을부녀회는 지난 십구 일 생활이 어려운 관내 독거노인 중 칠월 달에 생신을 맞이한 이십여 명을 초청해 효도 생신상을 마련했습니다. 이날 부녀회는 케이크와 다과를 준비해 점심 식사와 함께 대접하고 부녀 회원들은 생일 노래를 불러 분위기를 돋구었습니다. 과림동 주민자치위원회는 오는 이십팔 일 자매결연 마을인 강원도 영월에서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이천십일 년 사랑의 캠프를 진행합니다. 이번 사랑의 캠프는 관내 청소년과 주민자치위원 등 삼십여 명이 참여하며 자연학습과 동강 래프팅 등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공지사항입니다. 중앙도서관은 지난 십구 일부터 오 주간에 걸쳐 학생들이 방학을 맞이해 다양한 독서 참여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여름방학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여름방학 프로그램은 관내 일곱 개 공공도서관에서 미취학 아동부터 성인까지 책을 매개체로 다양한 즐거움을 제공하기 위해 총 서른여덟 과목 육백사십칠 명을 대상으로 운영됩니다. 방학을 맞이해 자녀들의 정서 함양을 도서관에서 책과 함께 하시는 것은 어떠신지요?
오늘의 주요 행사와 날씨 안내입니다. 오늘 기획평가 담당관은 오전 열 시부터 글로벌센터에서 담당 부서장이 참여하는 평가지표별 추진 상황 보고회를 개최합니다. 주민자치팀은 오전 열한 시 삼십 분부터 과림동 전차부대에서 향토순례 대행진 해단식을 개최합니다. 오늘 날씨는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최저기온 이십오 도, 최고기온 이십팔 도가 예상됩니다. 올해 공보정책 담당관실에서 심혈을 기울여 제작한 여름 홍보 영상이 공중파를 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이티비와 엠비씨에서 송출 중이오니 직원 여러분들의 많은 시청 바랍니다. 이상으로 칠월 이십칠일 투데이 시흥을 마치겠습니다. 청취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에스비엔 최지연이었습니다.